자, 팔십삼 번. y는 이분의 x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어, 이만큼. 그럼 x에다가 이제 x 빼기 이 대입해야 되고, x에다가 x 빼기 이 대입하고, 그 다음 어, 원점 대칭. 원점에 대해 대칭 이동시켰으니까 원점 대칭이면 x, y 부호를 둘 다 바꾸는 거지? 음, 그래서 두 가지 이동을 했어. 일 번, 이 번. 그럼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 이동시키니까 나머지는 다 그대로 놔두고 어, x에다가만 x 빼기 이를 대입하고, 그다음 원점 대칭이니까 x, y 부호를 둘 다 바꾸고 y 대신에 마이너스 y 쓰고 x에다가 마이너스 x 쓰고 이렇게. 그럼 이제 요거 찾으라는 얘기거든? 아, 찾는 게 아니라 이제 구했어. 평행 이동하고 대칭 이동했어. 그럼 얘가 일 콤마 케이를 지난대. 그럼 엑스와이에다가 이제 일 콤마 케이를 대입하라는 얘기겠지? 그럼 마이너스 k는 x에 일 집어넣으니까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세제곱. 그러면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세제곱이 얼마니? 팔?
네.
응, 팔. 그래서 팔. 그래서 k는 마이너스 팔. 그래서 k가 마이너스 자, 팔 이렇게 된 거고.